직장 다니시던 분들이 뭐 자기 점포를 연다든가 예를 들면 하시면 좋겠네요. 내년에는 원래보다 훨씬 운도 상승하고 재물복도 그러고 좋아요. 안녕하세요. 천상황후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네.
어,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천구백육십육 년생 오십구 세 말띠 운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년도 괜찮고 올해 상반기도 그냥 무난했거든요. 어, 뭐 건강상에 크게 뭐 잡히는 것도 없고, 어, 앉은 자리 보존해서 그냥 직업적으로나 뭐 하던 그런 것들도 그냥 무난하게 힘은, 힘은 좀 들겠지만 다 그래도 큰 이변 없이 잘 왔었어요. 오고 지금 하반기로 보면은 하시던 일을 그만두는 분이 많아.
음, 음,
직장생활 하시던 분들이 많이 바뀌어요.
음,
이동수, 변동수. 그것도 뭐 잠깐은 생각했겠지만 이렇게 어려운데 내가 굳이 그만두고 뭘 해 뭐 이렇게 하면서 왔었던 것 같아.
음, 음,
작년 말에 아마 내년쯤에 바꿔볼까 어쩔까 하다가 아이 시대가 이렇게 힘든데 뭐를 나라가 전체가 이렇게 하고 왔는데 갑자기 안 되겠다, 옮겨야겠다. 그러니까 그쪽에서 제안이 왔든지 뭐 좋은 조건으로 아니면 아는 사람 통해서든지 아니면 본인이 갑자기 그런 생각이 확 강하게 들어서. 근데 순식간에 또 옮겨져요. 이게 딱 호불호예요.
음,
옮겨서 반은 딱 좋으신 분들이고, 그러니까 프로테이지로 따지면 오십 퍼센트는 잘 옮겼다 하고 이런 분들이 많고, 나머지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안 되게 그런 분들은 아 그냥 있을걸 괜히 옮겼네.
음,
막상 와서 뚜껑 열고 내가 해보니 아우 그래도 있던 데가 낫는데 이렇게 후회하시는 분들도 반 있어요.
음,
잘 결정하셔서 이거는 가셔야 돼. 왜냐면 나이에 본 나이에 아홉 수잖아요. 아홉 수잖아. 오십구 세잖아. 만으로는 여덟이지만. 그러다 보니까 음, 좋은 것도 있고 딱 반이 그러네. 좋은 것도 반, 나쁜 것도 반.
음,
그러니까 신중을 하셔라. 직업, 그 다음에 내가 영업하던 거 그것도 때려치고 다른 거로 또 해본다 그래. 그냥 쉬는 게 아니고 다른 걸로 해볼래. 뭐 안 되니까 그런 건지. 근데 크게 하신 분들은 그냥 있는데 영업, 뭐 상업 이런 거를 뭐 그냥 조그맣게 이렇게 하다가 그냥 그냥 오다가 아 이거 그만두고 내가 다른 거 해봐야겠다. 왜냐면은 잡히는 게 뭐 좀 돈도 좀 위험성이 좀 덜 큰 돈도 좀 적게 들어가고, 뭐가 생각나냐면 이렇게 뭐 자판기 사업, 커피 뭐 카페 요즘에 많잖아요. 놓고 관리하고 여기도 놓고 목 좋은데 뭐 저기도 놓고 뭐 이런 쪽으로 자판기 사업 약간 소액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아마 골치 아파 너무 막 늘리니까 막 붙어 있는 것도 싫고. 왜냐면 말띠이신 분들이 오십구 세 이분들이 역마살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한 자리 있지를 못해요.
음, 음,
뭐 식당하고 뭐 한다 해도 공장에 당기고 예를 들어 영업을 뭐 아니 회사를 당겨도 내가 늘 움직여야 돼. 나가서 출장 가든지 뭐 물건을 갖다 주든지 받든지 어, 이렇게 자꾸 외근 쪽으로 자꾸 나가서 움직여주는 게 나한테도 좋고 그게 사주에 맞기 때문에 앉아서 너는 이거, 이것만 두들기고 계산하고 이것만 그거 하다가 죽을 것 같아요.
음,
못해요. 머리 터져나가는 것 같고 힘들어서 못한다 그래요. 예, 내 사주에 안 맞아.
음,
역마살이 너무 많이 예, 들어와서 평생을 있으니까 집도 삼, 사 년, 사, 오 년마다 한 번씩 옮겨줘야 되고, 어, 이사 가고, 이사 가고 싶고, 멀쩡한데도. 회사도 좀 그래요. 근데 그게 또 맞아. 뭐 좋을 수도 있지만 안 좋을, 안 좋을 것도 있지만 뭐, 뭐 다 그렇잖아요.
음,
누구나가 뭐 옮긴다고 다 좋겠어요. 옮긴다고 다, 어, 나쁘겠냐고. 근데 이분들은, 이 병오생 말띠신 분들은 사주상으로 하여튼 움직여줘야 내가 저, 살아있는 것 같고 희망이 생기고 정체가 안 돼서 내 몸이 썩는 것 같지가 않아.
음,
가만히 있으면 고인물 같아.
음,
배뱅이, 제, 뭐, 뭐 도돌이?
음,
그런 거 하려면 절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직업이나 뭐를 선택할 때 이거를 유념하셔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이왕이면 왔다 갔다 하는 거 좋고 차 몰고 어디 막 다니면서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사람은 정말 착하고 좋아요.
음,
나무랄 데가 없어. 하나 더 나쁜 쪽으로 얘기하면 안 좋은 거는 집에 들어가면 좀 깡통. 음, 집에 들어가면은 내가 실속 있게 한 푼 두 푼 모아서 막말로 뭐를 어, 생기던 거를 뭐를 넣든지 어, 나가서 술 먹고 밥 먹고 예를 들어 내가 안 내도 되는데 그거 절약해서 내 집사람한테 갖다 주든가 애들한테 뭐를 돌려주고 뭐를 사줘도 되는데 그거를 못 해요.
음,
있으면 다 쓰고 없는데도 카드 긋고 나가면 사람 만나면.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는 어, 아내 되신 분들은 화가 나지. 맨날 없어. 그래서 그런 걸로 좀 많이 좀 왈가왈부 좀 시끄럽게 좀 사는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이혼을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싶어 하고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자기 잘못을 알긴 해. 아는데도 못 고치겠어. 그게 안 되는 걸 어떡하냐고.
음,
근데 조금씩은 줄이시라. 어, 같이 살아야지. 내 가족이 살아야지. 남들보다. 그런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고, 그래서 하반기 쪽에는 좀 움직이시고 하는 거는 잘 알아보시고 가셔야 돼. 친구랑.
음,
친구 말만 믿고 아니면은 진짜 뭐 잘못된 정보로 내가 옮겼다가 피 보는 수가 있어요.
음,
정말로. 음, 그리고 기도 얇기 때문에 뭐 이 나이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이라도 뭐 다단계라든가 약간 그 이상한 뭐 그런 것들이 있어. 이상한 전화 와서 뭐 한다든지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큰 돈이 나간다 이래요.
음. 어, 저 조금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 이제 하반기에는 좀 변화가 많이 일어나잖아요.
예. 그렇죠.
그럼 이분들 중에 뭐 직장을 다니신 분들은 이제 뭐 정년퇴직을 앞두거나 할 텐데, 뭐 장사를 하시거나 사업을 한다던가 이런 쪽으로도 좀 괜찮을까요?
음, 음. 직장 다니시던 분들이 뭐 자기 점포를 연다든가 예를 들면 뭐 그런 걸 한다. 그런 것도 조금은 괜찮은데 조금만 기다리셔.
음,
하반기에도 그렇게 좋은 적이는 없어요.
음,
그냥 유지하고 계시고 힘들어도 있다가 내년에 하세요. 내년에.
음,
내년에는 원래보다 훨씬 운도 상승하고 재물복도 그러고 좋아요.
음,
내년 구정 전후로 생각해놨다가 여시든가 구정 지나고 하시면 좋겠네요.
음.
음.
그러면 그 다음으로 어, 우리 오십구 세 말띠 분들이 어, 꼭 조심해야 될 부분 한 가지가 있다면 어떤 걸 가장 조심해야 될까요?
네. 진짜 마음 하나는 정말 착해요.
음, 음,
비단결이에요. 법 없이도 살고 누굴 속이거나 해코지하거나 이런 자체를 못하는 분들인데 귀가 좀 얇은 게 있고 자기가 믿는 사람들한테는 너무 믿어서 이게 A는 A라 되는데 A가 B라도 그걸 믿어요.
음, 음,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그거 아니잖아 하고 해도 아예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이 결론보다 그 사람을 더 믿는 거야.
음,
그를 사람이 아니니까. 이러면서 그래서 낭패를 좀 보는 경우가 좀 종종 있어요.
음,
음, 좀 귀가 얇고 그럴 때는 옆 사람 가족 꼭 의논하세요.
음,
의논해서 그 말을 들으셔야 돼.
음.
안 듣고 아니야 절대 그런 거 아니라니까 그런 사람도 아니고 자기 어떤 거를 더 강하게 해서 가면은 백 퍼센트 손해봅니다. 응, 그거 조심하셔야 돼.